여기 너무 예쁘다. 일본은 이렇게 신호도 좀 길대.
신호등도 예뻐.
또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
그러니까.
그래서 좋다. 사람이 없어서. 어때?
이거 먹어봐. 약간 괜찮은데 약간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응. 근데 약간 동네 주민들이 많이 먹는 그런 곳인 것 같아. 네.
기사님, 이 거리에서 과연 택시가 안 잡힐까요?
맛은 있어. 근데 너무 짜서 못 먹어. 이거는 뭐
근데 다 먹어야 된다 우리.
버려라.
안 된다.
일단 맛은 봐봐. 맛은 봐야지.
아니, 뭔지 안다.
아니야, 먹어봐. 못 먹어본 맛이라니까.
근데 사진이 안 예쁘다.
사람이 너무 많다.
도떼기 시장이다. 분명 이거 사진 찍고 안 볼 것 같아.
또 거기 앉아? 아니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
아니 마셔야 될 거.
마셔야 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먹으라는 것 같아.
일단 드셔보세요.
자, 가져.
이거 종이컵인데.
나는 그냥 한국이 좋다.
아니야.
깨 카페 그래.
아까 거기 갈 걸 그랬나?
아, 여기 또 분위기가 좋잖아.
성의 있게 청소하나 봐. 이렇게 여기 2층까지. 이렇게. 오늘도 날이 엄청 좋네. 이렇게 들어오면 저 파묘? 파묘 같은 거 있어. 찝찝하게. 주방. 뭐해? 주방은 되게 미니멀하게. 여기가 다다미 거실. 빛이 들어오고 있다. 샤프. 일본이라. 그다음에 여기가 작은 정원. 그리고 바로 저기가 욕조 있는 곳. 여기 들어가면 화장실 다 분리돼 있고 역시 일본이라 자동으로 열려. 잘 쓴 월풀 욕조. 2층이 이렇게 계단 난간이 이렇게 엄청 가파르게 있어. 그래서 요거를 잡고 이렇게 양쪽에 방이 이렇게 있는 구조. 이거는 우리 방. 일본은 그 창문이 다 이렇게 하나 얇아가지고 바깥 소리도 되게 잘 들리고 또 추울 때는 되게 춥고 그런 것 같아. 또 침대가 이렇게 두 개. 등이 다 예뻐 하나같이. 그러니까 이런 등도 다 예쁜 것 같아. 그러면 주방. 아, 여기 길 예쁘다. 요 길이 무슨 길일까?
건너자. 그게 너가 말한 거야.
카와라 서로 안 먹으려고.
약간.
<laughs> 2만 5천 보 걸었나? 이제 3만 보 거의 됐나?
3만보 안 걸었지.
3만 번 사이로 걸었어. 3만 번 안 걸었어.
아, 라면?
응.
뭐예요?
대파 길빵.
일로 가자.
길빵 할 거야?
어, 하자 그냥.
어, 그래.
아니면 아니고
됐어 그냥. 어. 어때?
음.
맛있어?
아니 핸드 브루였어 이거.
어.
먹어볼래?
아니 먼저 먹어봐. 음.
아살.
왜?
엄청
아, 저 왜? 아. 뭐야, 그거 먹자.
그래?
문어. 네?
여기 있으면은 유람선 떠다닌다.
아무도 없네 여기. 어때?
맛 괜찮아. 근데 한국에서 더 먹고 싶다.
<laughs> 뭔가
이건 몇 대 커피야?
아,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누가 가서 이건 되게 향이 많이 나거든? 에티오피아 향. 이건 에티오피아 blend 같지가 않아. 이거 그냥 에스프레소 blend 저거 같아.
늑대 내렸다, 늑대. 많이 먹어야겠다, 여기는.
왜?
분위기가. 아.
음.
아니 아저씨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간장 앞에 있다.
음. 먹고 이제 가면 돼. 가자.
맥주 맛있네.
와, 거품이 너무 맛있다. 우리 잔 다 다르다?
우리 껍질이랑 염통이랑 파와 닭 시켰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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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이거 염통이야.
난 이게 맛있어.
무슨 부위야?
이게 그건데?
염통
<laughs>
응.
어, 자, 그죠.
짠.
음.
깜빠레.
깜빠이.
아, 깜빠이인가?
깜빠이. 에일 같은 건 느낌이다.
기린 맥주.
아, 아치칸 一つください。
아까
시즌 off. Sorry. 어, 시소브?
아, 없나? 시즌 sold out.
플러스 Sold out.
썰당.
아.
그래요? 와 드라이. 그러니까 오 드라이한 거 아니면은 Fruity.
Fruity한 거.
Fruity. Fruity.
너무 드라이하면 좀 그렇잖아. 약간 좀 처음에 입문이 좀.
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너무 덤덤하고.
딴발 바로 여긴데?
이거를 여기를 찍어야 돼.
먼저 먹어보세요.
잠깐, 근데 이거를 버터를 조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녹여야 돼?
맛있겠지 뭐 버터에다 옥수수인데.
맛있대.
난 뭔 맛인지 안다.
개존맛.
어.
<laughs> 응.
내가 검색한 게 있는데 그게 잠깐.
근데 가을하마치로 가.
근데
나보단 별로니까. 컨트롤할 수 있는 거지.
니보다 별로 못하네.
까다키마. 유치원에서 놀러 온 건가? <laughs> 응. 될걸?
테이크아웃 안 됩니다.
어.
아, 음료 테이크아웃이 안 돼요?
응.
안 된다고.
그냥 여기 카페 가서 테이크아웃해서 강변에서 잠깐 앉아있다가 우리 이치조치로.
이거를 빌리는 게, 아, 안 된다는
응.
아예 안 돼.
거지.
이거 빌리는 것도 안 된대. 다 안 돼. 응.
야, 가서 봐봐라.
응?
그 커피 내려준다. 어떻게 내리나 봐봐라.
못 써?
아, 제가 갑자기 쌩 하고 나왔어. 아, 예뻐 예뻐. 아, 예뻐 예뻐. 와이프. 손수건이야? 응? 손수건이야? 응. 둘 다 연두색. 이 접시 어때?
나 이거 버리고 올게. 난 들어가는 거 찍어줘라. 미님이다. 떠서 찍어라.
거지. 저기 되게 예쁘다. We should take plane, so pack it thoroughly. Pack. 아, 여기 이름이 뭐였지? 2층에 있었는데.
예약을 안 해?
예약을 안 하면 안 되는 곳이래.
이거 한 사람씩 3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너무, 너무 작은데?
아, 하나 더 시켜? 일단 먹어보고 맛있으면.
우와, 앉혀서
좀 높이 들어가.
돌려야 돼.
아, 先輩.
눈 먹을 사람.
애기들 좋아하는 누나 있어.
누나를 애기들이 좋아한다.
양이 좀 작다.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건 방어 좀. 봐봐. 명란도 봐, 명란도 봐봐.
연어구이. 아, 명란 먹자.
근데 이거 구워 먹어야 되잖아.
그치. 귀찮다.
우와, 우와, 전갱이 같은 것도 봐봐. 1,500. 봐봐. 맞지?
벌칙 과자 그거 좀 다른 것 같다.
벌집 약간 이거 채반한 것 같은데?
비슷하긴 한데.
누가? 그렇지. 야, 이거는 그거 같은데?
꼬깔콘의 고래밥.
이거 뭐지? 사또밥.
はい、2342円です。こちらで。いらっしゃいませ。
니네.
간장이 없는 거 진짜 좀 특이하다.
혐한 아니가.
아, 내가 보기엔 간장 하나, 와사비 하나 줘야 되는데 실수로 와사비 두 개 넣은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들어갔어.
그 컴플레인 해라.
것 같아. 근데 내가 간장이 어딘 줄 알아. 얘 근데 무슨 간장인지 몰라.
자, 여기다 찍어 먹으세요. 안 걸어봅시다.
2주 동안 10kg 감량하는 거 볼래?
아, 그런 거 못 싫어.
그러면
배 아파요.
됐다.
음.
많이 제대로 가렸네.
맛있다.
맛은 있네.
야, 진짜 맛있다.
하나 사가야겠다.
야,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응. 어제 것도 맛있었어. <laughs> 맛있다.
맛있나?
이거 얼만데?
이거 9,000원.
양 10,000원? 아, 9,000 얼마.
음.
어? 근데 얘는 두 개다.
그건 내가 먹겠다.
음. 배부르다면서.
그러니까 두 개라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 중간 업체에서
아니, 돈이라도 빼가지 말던가. 난 돈까지 빼갔으니까 이건 확실하다 싶어가지고.
그건 결제할 때 뭐 빼가는 거니까.
어.
야, 분명
이거 꼭 나와라 유튜브.
그래.
가자.
그만 가자.
응.
그냥 천천히 걸어가자.
그럼 우리
아, 모찌 좀 보여줘. 어디서 먹을 거야?
나 오니기리 지금 먹게?
여기서 먹자, 여기서.
지금 우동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아니 야채
이타다키마스.
要保持沉着冷静。干嘛？
좋아. JR 타러 가는 길. 엄청 크다. <laughs> 아, 내가 찍으니까 인사해 주셨어. 아,
나도.
ありがとう。 예쁘네. 이세탄 오지 마세요. 이세탄 여기.
이탈리아 식품.
타키모토.
타키모토?
타키모토 여기 있네. 근데 궁금하다.
키모토. 어.
그치?
비슷하겠지.
근데 이건 어떻게 들고 가? 들고 가야 되지.
아. 교토는 이렇게 골목골목 예쁜 게 너무 많다. 좋아. 어머, 여기 무슨. 헉, 어머.
이거 어제 봤다.
그래? 나 여기 가고 싶어. 이름 뭔지 몰라.
아키스.
아키스?
이름이
어. 됐어, 됐어, 됐어.
아키나노 오야스.
물어봐.
응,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중국인이
아리가또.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뭐야 근데?
안녕. 아, 네, 잠깐만, 잠깐만. 저녁 먹으러 가는 길.
너 저 고맙다고 왜 안 하는데?
이쪽이다.
어?
고맙다. 책 대신에 근데 이걸로 줘. 왜 이렇게 싱거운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일본어로 뭐야?
Happy birthday. 그러지. 생각보다 양이 적다, 맞지?
너무 적은데?
네, 먹자, 먹자.
근데 우리 빼고 다 일본인이다.
그러니까 예약도 영어로 안 받았잖아.
아니, 히라가나인가?
어.
근데 험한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거 적으라고 했을 수도 있다. 히라가나 그거.
아, 한번 배리어를 주는 거지.
영어로는 되는데.
이런 데는 일본 부심이 있어가지고.
근데 자기 나라에 이런 것들을 다 좀 알려야지. 경험하게 해줘야지.
여기가 배타적인 곳이잖아. 이 동네 자체가.
섬나라면서는.
진짜 허용도 싫다고.
그 사람이 말한 대로 된다고.
입니다. 그러게. 제대로 먹네.
그니까.
여기는 음식을 잘한다.
여기 맛있어. 히비키잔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밤소리. 생일 축하합니다.
다른 용어가 또 있다. お会計お願いします. 계산해주세요. 이거 진짜 English pub이다.
계속 포스테코글루 잡아주네.
포스테코글루?
한국은 30도까지 갔다고 오늘 기사 나왔더라고.
30도 です?
어, はい. 30도 です.
아?
はい.
어, 예쁘다.
음.
내가 만지게 야, 이거 만져봐봐.
음?
너무 부드럽다.
음.
나도 저건 맞는 것 같아.
안 보이네.
이거 셀프 계산대가 있다. 아, 아니.
아, 기다리래.
절로 가래. 얼만데? 아?
꺼내는 것도 일인데. <gasps> 진짜?
생선이네. 아, 현아, 아니 생선이잖아 이거.
이거 나 얘가 고추튀김 좋아하니까 산 건데. 어머라. 와 그러노.
저 이거 좋아하잖아. 먹자.
야, 벌써 나왔네? 또.
です。
찍지를 못했네.
밥이랑 국도 나오고 천천히 먹어보자.
빵도 모찌 때문에 여기까지 나왔는데 결국 못 사고. 똑같아. 뭐 종류가 좀 더 많아 보이기는 한데 이거는 이렇게 간장. 젓가락통이야? 이뻐 이뻐. 그냥 반짝이. Weekend market. 서커스 커피를. 끄적끄적.
그 기도나 협박이지.